네, 야구장 앞에 농민순대가 있습니다. 아이고, 지금 오후 3시인데 일요일날 빠글빠글합니다. 여기에 구석쟁이에 밖에 좀 자리 잡았고, 네, 안에도 손님이 셋인데 꽉 차 있어요. 네, 막창구이랑 순대국밥 하나 시켜서 이쪽 쉬고 있는 자리에서 소맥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장 왔네. 우리 공주님도 베트남이가 뭐네, 그지? 어?
예, 제가 베트남 사람입니다.
베트남. <laughs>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. 형님, 한 잔 말죠, 형님. 아.
어우, 맛있겠다.
<laughs> 네, 소맥 장인이시죠, 우리 진성이님.
예.
고맙습니다, 형님. <laughs> 자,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One, two, three, four, 일바로 four. 네, 요거 깍두기면 충분하죠. 인생 뭐 있습니까? 예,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, 예, 소맥을 한 잔 먹고 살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. 예, 깍두기 하나. 어우, 새코로마니 끝내주네. 우리 건가?
아, 우리 자리 여기로 옮겼어.
아, 자리 여기 테이블 번호 좀 바꿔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농민순대 순대국밥부터. 올 때마다 이 진리죠, 진리. 이 느낌 아닙니까? 진한 국물. 아, 막창구이 나왔다.
감사합니다.
야, 오늘따라 막창이 더 선도가 끝내주네. 혹시 마늘은 혹시 없나요?
오늘 우리 마늘 없어요.
아, 마늘이 없이? 아, 여기 옆에는, 예, 국물.
너무 많은 걸 찾구만.
뭐 끝나네요, 형님. 아유, 아름답습니다.
그렇게 좋더라.
예, 후추로 빵빵 뿌려줘야, 아유, 기본으로 해야죠. 자, 국물 끓이고 있으니까 one, two, three, 틀어.
들깨도 넣어야지, 너?
아, 넣어야죠, 형님.
들깨는.
아유. 전 다재기는 안 느껴, 형님.
난 다 되구나. 야, 오랜만에 먹는다, 나도 이거.
아, 깊다, 깊어. 확실히 국밥 맛이 좀 틀려요, 형님. 네, 농민순대는 좀 약간은 순대 향이 좀 나죠. 근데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쓰고, 또 어떤 분들은 순대 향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농민 오면 안 돼요. 이게 호불호가 정확한데, 저기는.
한남대 가야 돼, 한남대 그거.
네, 거기 길가시 있는 거 있니?
응.
커팅을 살짝 했습니다. 야, 색깔 오늘 너무 좋네 그냥. 야, 요 막창 요놈들이 이제 사부작 사부작 이제 겉바로 가고 있죠? 예, 요 상태에서 커팅을 해야 이렇게 겉바속촉 이렇게 예쁘게 익습니다. 일단은 막창 잘 익은 거 하나.
저기 뿔.
야, 이거 장소스 살짝 찍어서. 어우,
땡파하고 먹어봐.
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. 이 농민순대 막창 아닙니까? 예, 가을 아름다운, 예, 한적한 일요일 농민순대 와서 국밥에다가
영섭도 네가 그렇게 신경 써서 잘 해주면 그런 정도 예의 갖추면 좋은데, 아이고 참
<laughs> 막창에 소맥 한 잔. 아유.
얼마나 고마운 형이요.
그러니까 1, 2, 3, 들어.
딴 사람한테는 그렇게 하지도 못하면서
비비빠라 야, 겉바 속초 막창에 국밥 하나. 이거 뭐 딴 거 없어요. 된장 소스 살짝 찍어서.
질문하고 답하고 마침표까지 찍어야 되니 참 힘들지.
아. <laughs> 여러분들 이게 시간 될 때는 대전군 농민순대 무조건 이 막창에 국밥 한 그릇 강추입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춘봉 휴마니즘이었습니다.